짠! 크라운 제과 골라 담기. 크라운 제과 과자 열 개 골라 담아서 팔천구백팔십 원 행사해갖고 열 개 샀다. 열 개, 열 개. 짠. 짠. 카라멜 콩과 땅콩. 짠. 쿠키 땅콩 샌드. 짠. 참크래커. 참고로 참크래커는 참 더럽게 맛없잖아. 더럽게 맛없는데 그냥 열 개 골라 담기 행사해갖고 그냥 서비스 차원에서 하나 샀어. 짠. 그레이스. 이거 땅콩 맛 나는 과자인데 이거, 이거 맛있어. 이거 맛있어. 맛있어. 짠. 치즈 샌드. 이것도 맛있지. 치즈 샌드 맛있고. 짠. 초코하임. 크라운 초코하임. 이거 더럽게 맛있잖아. 초코하임 이거 더럽게 맛있잖아. 이거 조그만 거. 이거 조그만 거. 짠. 추러스. 봉지 과자도 있어. 봉지 과자도 있고. 짠. 새콤달콤. 이것도 크라운 새콤달콤인데 참고로 새콤달콤 파인애플 맛이라고 이거 신제품이거든. 그 파인애플 맛이라고 이거 새콤달콤 돌아온 파인애플 맛이라고 옛날에 파인애플 이, 맛이 있었다가 단종됐다가 최근에 다시 출시된 거야. 짠. 화이트하임. 화이트하임 이거 밀크, 밀크 초콜릿. 화이트하임 이거 화이트 초콜릿 맛 나고 이것도 맛있잖아. 짠. 쿠쿠다스. 쿠쿠다스. 그래갖고 이마트에서 크라운 제과 골라담기 행사해갖고 총 과자 열 개 골라 담아서 팔천구백팔십 원, 팔천구백팔십 원 주고 샀다. 짠. 새콤달콤, 파인애플, 치즈 샌드, 화이트하임, 쿠쿠다스, 추러스, 초코하임, 쿠키 땅콩 샌드, 참크래커. 참크래커는 더럽게 맛없는데 서비스 차원에서 하나 샀어. 그레이스, 이 그레이스 땅콩 맛 나는 과자인데 되게 맛있어. 그레이스, 뭐 카라멜콩과 땅콩 이렇게 해가지고 총 열 개, 열 개 골라 담아서 팔천구백팔십 원 주고 샀어. 짠. 크라운 골라 담기 열 개 골라 담아서 팔천구백팔십 원 주고 샀다. 이마트에서. 짠.